어려운 질문인가요?
음, 뭐 그러셨겠지만 윤영의 얼굴에 집중하는 게 네.
윤영의 얼굴에 집중을 해서. 음.
아, 그 그냥 그 엔딩에 대한 표, 표정도 감상이 또 새로우실 것 같고 계속 저는 여윤영 얼굴 보는 재미가 있어요.
음, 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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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윤영 얼굴. 네. 그래서
맞아요. 처음엔 아마도 스토리 따라가시느라고 계속 영화를 보셨을 테면 다음에 보실 때는 윤영의 얼굴 혹은 아니면 성원의 얼굴만 <laughs> 보는 것도.
음. 그러니까 네, 네, 뭐 시- 아, 제 얼굴은 좀 보셔도 돼요. <laughs> 네.
오늘 함께한 또 마지막 인사 부탁드립니다.
네. 메기 이제 개봉 사, 사 일차.
살. 네. 음.
네. 근데 어, 사실 개봉한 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덤이고 기적이라고 생각해요. 사실. 근데 많은 관객들 만나고 계속 하는 욕심은 있어요.
음.
그래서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. 메기. <laughs> 네.
박수 부탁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유지영 배우님. 네.
네, 어, 저는 어, 메기를 여섯 번 봤어요.
음.
<laughs> 제 영화지만 어, 그래서 이거 얘기할 때마다 조금 부끄럽기는 해요. 쟤, 쟤는 되게 자의식 과잉인가 보다라는 생각이 드실 것 같아서. 어, <laughs> 음, 저 여섯 번을 보면서 어떤 날은 또, 어, 여기가 너무 재밌고 어떤 날은 또 이제 뭐 강섭과 이제, 음, 성원의 에피소드가 너무 재밌는 날도 있고, 어, 그 병원에서 나오시는 이제 그 메기 스-, 스토리를 가지고 계신 그 수연무리의 이야기가 재밌을 때도 있고 볼 때마다 감상이 굉장히 달라지는 영화인 것 같아요.
아니, 재밌어서 보면 되죠. 뭐. <laughs> 네. 음.
음, 그래서 오늘 만약에 재밌으셨다 하면은, 어, 다음번에는 뭐, 어, 단체 관람을 하셔도 <laughs> 끝나면은 각자의, 어, 어, 그 감상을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셔도 재밌을 것 같고.
정말 그 영화라는 매체 자체가 생물 같아요.
음.
네.
그 뭐, 그 메기만 그런 게 아니라 볼 때 그날의 컨디션 <laughs> 그리고 그때의 신념들.
그렇죠. 네.
근데 신념은 계속 바뀌잖아요.
음, 음. 신념 계속 바뀌죠.
네. <laughs> 그래서, 그래서 영화를 계속 새롭게 볼 수 있는 재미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, 있는 영화 같아요.
<laughs> 음. 음.
이 영화는. 네.
네. 그렇게 볼 수 있는 영화이기도 하죠. 예.
네, 그렇게 볼, 볼 수 있는 영화이기도 하고요.
네. 네. 네.
네.
네.
그리고 관객분들을 만나 뵐 수 있는 시간들을 많이 마련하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 만약에 뭐 궁금증이 해소되지 않으신 분들도 계실 것 같고 질문 기회를 갖지 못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, 어, 뭐 다음번 기회에 또 뵐 수 있는 날이 있기를 기다리고 있을게요. 네.
여섯 번 정도.
네, 한 여섯 번 정도 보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육십 번도 괜찮고요. <laughs>
네, 감독님.
네, 이렇게 자리를 떠나지 않고 이야기 들어주시고 영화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어, 이렇게 좀 지브이가 이렇게 그래도 다른 미니 지브이보다 좀 길었어가지고 좀 한 분 한 분 얼굴을 보려고 했어요. 그러니까 어, 이렇게 많은 분들이 보러 와주셨다라는 느낌보다 이렇게 한 분 한 분이 와주셨구나라고 생각을 하니까 되게 감격스러워요. 왜 그러냐면 각자의 일상이 있으실 거고 오늘 아침 어떤 일이 있으셨을 텐데 다 한 분 한 분 다 다르신 분들이 시간을 이 똑같은 시간에 다 모이신 거잖아요.
귀한 시간을 또 이렇게. 네.
그래서 이게 참 마음이 어, 되게 뭐라 해야 되지? 조금 하면서 울컥한 느낌도 있었어요. 이렇게 끝까지 들어주시고 계시는 게 어, 저희 영화를 보시고 궁금해 주신다는 거니까 이게 저한테는 너무너무 감사한 마음이 든다는 말씀 꼭 전해드리고 싶고요. 어, 그리고 또 이렇게 이주영 배우님이 또 얘기하셨지만 어, 손을 너무 많이 들어주셨는데 너무 많이 못, 저희가 얘기를 못 나눠서 또 다음에 시간이 괜찮으시다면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지브이 계속 좀 이어지겠죠? 네, 이, 이, 이어지는 지브이들 체크하셔서 여러분들 또 이어지는 이야기들 또 들어보시고 궁금증들 풀어 가시면 좋겠습니다. 일요일 밤 너무 귀한 시간 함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오늘 안녕히 돌아가시고 안전하게 돌아가시고 좋은 밤 맞이하시기 바랍니다. 저희 박수 치면서 이 자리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저희 혹시 오늘 괜찮으시면 단체 사진 할까요? 네, 다 같이 단체 사진 괜찮으세요?
단체 사진 괜찮으십니까? 네, 이렇게 돌아서 찍는 것.
괜찮으세요? 안
메기 화이팅 한번 해주시겠어요? 하나, 둘, 셋. 메기 화이팅!
오늘 찍으세요.
하나, 둘, 셋. 화이팅! 하나, 둘, 셋. 메기 화이팅! 죄송해요, 계속 시켜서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